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사랑이. 보통 이불을 둘둘 감고 있는데 오늘은 얌전히 잤나봐요. 사랑이는 열 시간 반이나 잤습니다. 우리 곱슬머리가 곱슬곱슬거려요. 일어나자마자 모습도 어쩜 이렇게 귀여운지. 예쁜 발바닥도 한번 볼까, 사랑아? 이 잠옷이 평범해 보이지만 나름 프랑스산 프랑스제랍니다. 디자인도 프랑스라고 뒤에 태그에 써있더라고요. 보기엔 좀 평범해 보여요. <laughs> 어제부터 입을 앙 다무는 사랑이에요. 사랑이는 오늘 아가아가한 옷을 입혀봤어요. 너무 이런 걸 안 입혀주는 것 같아서 어른스러운 무늬나 어른스러운 옷만 입히는 것 같아서 일부러 무늬가 많은 아가아가한 옷을 한번 입혀봤습니다. 오늘은 밑에 깔개도 요런 아가아가한 무늬가 있는 거를 깔아봤어요. 생각해보면 아직 사 개월밖에 안 된 <laughs> 아기인데 제가 너무 어른스러운 옷만 입히나요?
사랑이가 낮잠을 자주고 있는 사이에 저녁 준비를 미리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생선구이 포케 구워 먹을 거라서 와쇼쿠로 꾸며볼까 해요, 식탁을. 어, 얼핏 보면 미역국 같지만 일본식 스프예요. 미소시루 같은 거는 아니고 무슨 스프라고 해야 되나? 그냥 일본 애들도 와후 스프라고 해서 일식, 일본풍 스프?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 스프예요. 여기에다가 나중 미리 끓여놓으면 맛은 없는데, 어, 아이 키우면서는 지금은 사랑이가 아직 어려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따가 두부 넣어서 다시 끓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굴을 구제후쿠상에서 나오는 카이센스가 어, 해산물 스프의 건더기? <laughs> 카이센스프노 그를 넣어서 만들었어요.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선물 받았던 건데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이대로 넣기만 하면 저렇게, 어, 스프 속에 있는 건더기가 다 완성이 되더라고요. 어, 구제후쿠상 되게 굉장히 유명한 곳으로 알고 있어서 받았을 때 굉장히 좋았는데 이거를 이용해서 오늘은 스프를 끓여봤습니다. 외출 준비를 마친 사랑이에요. 사랑이랑 저녁에 필요한 무를 사러 한번 야채가게에 나가볼까 합니다. 이게 팔십 사이즈, 아마 구 엠인데 굉장히 나름 잘 맞네요, 벌써. 애기들은 정말 빨리 자라니까 옷이 좀 아까운 것 같기도 하고. 커버 팬츠를 일부러 다른 걸 매치해봤어요. 같은 시리즈 것도 귀엽지만 이렇게 보일 때 왠지 다른 색깔이 나오는 것도 귀여운 것 같아서 mix and match 해봤습니다. 어차피 같은 브랜드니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사랑아, 오늘은 유모차를 어떻게 잘 타주실 수 있을까요? 어떠세요? 네, 잘 타주신다고요? 잘 못 타도 할 수 없죠. 그러면 아빠가 집에 오시는 길에 물을 사다 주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 왠지 활발하게 움직이고 싶은 시간인 것 같아서 유모차에 태우면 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 시간대에 관계없이 <laughs> 울 것 같으니까 일단은 해가 있을 적에 한번 다시 밖의 세상에 유모차 타기에 도전해볼까 합니다. 사랑아, 마지막으로 카메라 한번 봐줘. 카메라 目線で終わります。瞬間ですけど。 이렇게 있으니 정말로 엄마는 핑크 공주다, 사랑아. 유모차도 핑크고, 그치? <laughs> 우리는 사랑이는 엄마 덕분에 속바지도 핑크고 우리는 핑크 공주. <laughs> 너무 웃기다. 카메라 보고 한 말씀 하셔. 안아주니 또 끝인 사랑이. 엄마한테 일할 거야 너.
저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릇을 미리 세팅해 놓으면 보기가 편하더라고요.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사랑이가 낮잠을 아직 자주고 있어서 일찍 먹으려고 해요. 오늘은 호케구이와 히야야코, 캬베츠 콤부, 그리고 와후 스프입니다. 한국말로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일식풍으로 준비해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음.
이렇게. 어? 어, 좋아?